그런 부분은 인간적으로 막 이렇게 해주시고 웬만한 선생님들은 다 그냥 해주지 뭐 편하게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해주지.
하나,
하나, 둘, 셋.
환자가 수술결과가 만족스럽지 않아.
그쵸. 이게 당연히 있죠.
어, 어떻게 해요?
이런 미스나 로스를 줄이는 게 어쨌든 목표인데, 근데 그래서 저희는 경과 때마다 제가 보면서 주기적으로 체크를 해요. 사 개월, 뭐 일 년 이렇게. 모발이식은 이제 밀도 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컴플레인이 제일 많으니까 뭐 리터치를 해드리는 게 사실 최선이죠.
음.
오자마자 막 갑자기 이렇게 막 화내고 멱살 잡으면 우리도 사람이 기분 나쁘지.
아, 그, 그런 원장님이 있대요.
음.
에이에스 얘기만 나오면 <laughs> 어, 말을
바로 바로
아, 진짜?
물어내고 어.
아, 이때 이때.
어.
어.
그리고 또 어, 이건 이거는 누가 봐도 이거 해야 되는
저희는 안, 안 그래요. 저는 안 그래요. 일단, 어.
음, 음.
건데 막 또 원장 잘
말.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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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고 어, 잘 됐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은 인간적으로 막 이렇게 해주시고 웬만한 선생님들은 다 그냥 해주지 뭐 편하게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해주지.
음.
그럼 여기서 조금 양쪽의 위치를 본다면 저는 주관적인 만족도와 객관적인 만족도를 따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이식한 대로 다 자랐어요. 그럼 대머리는 딱 드러나잖아요. 쉽게 말하면. 근데 사이사이 심었단 말이에요. 근데 자기 뒷머리가 가늘어. 근데 자기가 보아왔던 사진들은 뒷머리가 굵은 사람이에요. 그럼 어떻게 말씀드리냐면 심은 대로 나고 주변 머리 훼손 없어서 객관적으로 수술은 성공한 거다. 근데 주관적인 만족도가 떨어지는 것은 서로 의논을 하는 거지 일방적인 요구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긴 해요. 그거는 그렇게 하는 게 맞다.
늘 문제가 되는 게 모발이 좀 가는 분들이 좀
가늘게 이제 모발이 가는데 자기의 기대치가 너무 높은 거죠.
네.
저는 이제 이런 대화거리에서 괜찮으면 그건 괜찮은 수술이다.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터치할 공간은 언제든지 있잖아요. 뭐 몇 개라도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와 무시무시해서 머리가 하나도 안 들어가겠네 하는 건 없잖아요.
음.
근데 조명 좋은 데서 열심히 들여다보잖아요. 이렇게 가, 가까이서 들여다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과장돼서 아니면 더 극대화돼서 보이니까 이제 환자분들은 자기가 생각할 땐 되게 없는데 대화거리에서 괜찮게 보이게 만드는 게 저희 목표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디자인을 환자분들이 요구하면 이제 바꿔줘요.
바꿀 수 있어요.
네.
다만 이제 김용선 원장님 말씀대로 제가 좀 고지식한 게 있나 봐요. 그래서 교과서적으로 해드리는 것에서 가능한 한 권고를 계속해요. 이게 교과서적인데 이유가 다 있지 않겠느냐 라고 하면서 웬만하면 이건 내 주관적인 아이디어가 아니다라고 안내를 해요.
음. 좀 설득을 하시는 편이군요.
네.
저는 한 영 점 오 정도 레벨 정도까지는 뭐 수정,
영 점 오 센티미터. 네.
범위 내에서.
음.
수정해드리는데, 예, 그 내에서는. 근데 저는 웬만하면 안 내리는 편이니까.
음, 음.
맞아요. 저도 그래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그리고 디자인도 약간 이렇게 남자인데 여자처럼 약간 굴려달라는 분들도 많잖아요.
어, 있죠. 그거 약간 해드려야죠.
네.
예.
약간 해드리고. 네.
근데 그게 해보니까 나, 어, 나쁘지 않더라고요.
별로 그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절대 안 했거든요, 옛날에는.
어.
그러니까 저는 더 꼰대 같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이, 이렇게 꼰대처럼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laughs> 요새는 아 그것도 괜찮아요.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예, 맞춰줘.
조금 약간은 가는 것 같아. 아.
인상이 조금 강하신 분들은 좀 각지게 잡아드리고 약간 좀 부드러우신 분들은 이렇게
음, 음,
그러니까 얼굴 윤곽부터 봐요.
예, 봐야 돼요.
음.
예, 그게 맞는.
디자인할 때 선생님들이 다 직접 다 하시죠, 상담할 때는.
그럼. 예.
그러니까 사실 저는 그게 더 맞다고 생각하는데 또 어떤 병원들은 실장님들께 <laughs> 하는 걸 보고, 예, 예, 좀, 예.
이게 조금 이제 좀 이제 그, 그렇게 하는데도 이제 원장님들이 워낙 바쁜 병원들은 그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실장님들이 양도 정하고 디자인도 정하고 한다는데 그거는 사실은 좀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예. 그쵸. 나중에 수술했을 때 이게 그 결과적인 부분에 대해서 네, 네, 네.
네. 잠깐이라도 와서 봐주셔야 된다고 생각해요.